뷰리플.
오. 어, 뭐야?
아, 맞아요, 이거예요.
야, 니크. 프리볼.
두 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투터치로 했어요.
네?
네?
여기 들어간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는 채가 안 들어요.
오! 오! 화이팅!
어.
오, 대표님! 이 옹졸한 새끼손가락 찍어주세요. 되게 여성스러운 새끼손가락.
이번에 먹혔다 이거. 이거 봐. <laughs> 이번에 먹혔다고 했지.
그 나이스. 그냥 보라색을 칩시다.
스타트.
보라색.
보라색?
네.
걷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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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다. 시간 잘 재주세요.
보라색 힘들어요.
시간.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10, 9, 8.
주황색. 됐어요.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됐어. 됐어.
와.
아!
와.
우와!
야.
보라색도 색공이다!
오! 다들 즐겁죠?
화이팅!
어?
뭐야?
Nice! Free ball!
야, 이거 화이팅 먹혔네.
Thank you!
됐다.
밟아.
오, 뭐야?
아, 잠깐만.
오케이, 다음으로 살아있다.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살아있어.
오! 와, 됐다, 됐다, 됐다.
없어, 없어.
이런 골프. 아니, 노리긴 했습니다. 안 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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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이야.
뷰리플.
브레이크 하겠습니다.
저는 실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멘탈을 흔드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1대0. 오, 프리 볼.
와, 비교했습니다.
D 둘 색볼인데요. 선택하시면 됩니다. D가 유리하죠. D 하면은.
어? 경고입니다.
경고.
이거 한 흔들어 주시는 거. 아.
나이스.
나이스. 섹시해.
대표님 장갑 안 필요하십니까? 대표님? 할 게 너무 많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돼요.
할게 많아요? 집에 늘 수 있는 게 있어요?
검정색 빼고 다 하면 돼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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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어?
세게 쳐야 들어간다니까.
와, 됐다, 됐다.
오!
아, 진짜 폼 미쳤어.
아, 재미없다.
맞아요, 거기? 오케이.
여기에? 벽을 쳐요?
네, 벽 쳐요.
안 맞아, 안 맞아.
진짜로?
네, 쳐요.
안 맞죠? Free ball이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을 것 같은데? Free ball이다.
아, 대표님 많이 들어요.
오, 8,000원.
아,
이거
들어간다.
안 들어갔어요.
대표님 같이 들어가. 흰 공이랑 같이 들어가.
뷰리플.
오, 나이스.
오, 야.
오, 깔끔.
혼자.
와.
자, D볼 2개 남았습니다.
진짜네? 알고 있어요. 왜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안 돼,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도 몰라, 이거 분위기가 좋아서.
천천히 가봅시다.
그냥 시원하게 검정색 넣어버려.
될까? 아, 이런.
건들 것 같아.
빨리 쳐야 되는데.
아, 닭발 좀 쓸게요.
시간이 없어.
닭발.
아, 닭발. 자, 10초 연장. 자. 계획대로 됐네.
닭발 쓰시겠습니까?
아이.
이야.
네, 같이 들어가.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여기 3등이라고 해요.
그래요. 와, 이것도 쉽지 않아.
야, 너 진짜
아, 이거 그냥 줘.
세지 않게.
아, 수고하셨습니다.
훈장하느라도 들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꽃가루 없어요? 꽃가루? 꽃가루 태워드리기로
내가 1등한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죠.
져주려고 그랬는데.
아니죠.
스포츠 세계에서는
뭐.
진정한 승자는 봐주는 것도 있어야지.
그렇죠.
대표 축하드립니다.